드론 날려봐.
오.
<laughs> 드론 날려봐. <laughs>
형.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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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왜 이래, 이거 어떡해.
아씨, 진짜.
<laughs> 아니, 나 아무.
뭐 한 거야? 일단은 바로 시작해 볼게요. 뭔지 모르고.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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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준영이 형 캐릭터 겹치잖아, 나랑.
자,
뭔 소리야?
아, 대머리를 왜 하는 거야?
나는 그 미, 모, 모자 썼잖아, 이거. 봐봐, 나 길리 슈트 입고 있잖아.
야, 어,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야, 노란 색깔 이백육십 피트 절로, 야, 저거 뭐 존나 빨리 가는데?
응. 이거 죽이면 안 되나 봐.
좆됐네, 이거. 에, 차 타, 야, 차 타, 끌고 가자. 내려, 이씨. 이시는 거야. 진짜 불가.
꺼져.
아우!
차, 차 한 대 컷, 차 한 대 컷.
야, 야, 영화가 찬다.
영화 같네.
<laughs> 뭐 안 막아요, 이게 힘이. 야, 야, 창문에 있다.
아, 왜 죽였어?
아, 아, 누가 죽였어?
내가, 내가, 내가.
에헤이.
나 영화같이 딱 막는 중이었는데.
아, 그래. 난 영화같이 싸 죽였지.
아, 뭐래,
<laughs>
아, 이거, 이거 막, 이렇게 막아버리면 어쩔 건데. 이렇게 막아버리면 어쩔 건데.
그럼 뚫고 가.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어쩔 건데. 이거, 이거.
어.
뚫고 가니까 앞에 놈, 앞에 놈만 잡아, 앞에 놈만.
이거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건데.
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영화치 막았어. 빨리 내려. 얘네 빨리 하나 내려, 내려봐. 막아봐. 내려봐. 내려서 빨리 내리라 그래.
아니, 이 새끼를 차 싸 죽여야 돼. 어.
네, 자, 막는 중. 막는 중, 막는 중. 빨리 와봐.
아! 또 못 잡. 일단, 일단 해봐요.
씨발, 나, 다음 단계로 막는다.
아, 영화 직제매.
야, 영화, 영화 지금 저거 찍어놨어.
난 지금 뺑소니, <laughs> 뺑소니 당한 영화 찍혔네.
뭐, 라이언 입양 구하기?
Frag out. Eat it, fuckers.
저, 저만 죽었어요, 저만. 나 준영이 형한테 뺑소니 당했다니까?
The access code to the cocaine factory.
아, 나한테?
What is it?
네.
I've got two boys, two little ones, mis chiquitos, Gustavo and Felipe.
아, 잠깐 멈추길래 나 태울라 그러는 줄 알고
I got pictures. You want to see them? No, I don't want to see the damn pictures.
아.
이끼 연타하고 있었는데 뒷공문에 치여가지고 죽었지.
Just give me the access code and we're done. ¿Qué es eso?
신문 어떻게 됐어? 지금 어떻게, 신문하고 있어?
What's the matter? You don't like kids or something?
어, 하고 있어.
Jesus. You want to go home to Gustavo and Felipe, just give me the damn number. Tú bueno. Mire, it's six five four three seven five. That's it, I swear.
육오삼.
Bowman, we've got the code.
포획, 바로 포획.
<laughs> 아니, 형, 아니, 형, 얘 아들과 딸이 있대.
포획?
놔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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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바로 포획이야, 그냥.
아, 어디까지 내려갈라 그래.
오늘 끝까지 가자.
<laughs> 어디까지 갈라 그래.
이 새끼 여기서 뭐, 힘주고 있어, 이 새끼. 힘주고 있어.
<laughs>
<laughs> 씨, 이 새끼 힘주네. <laughs> 이 새끼 죽어라, 이 새끼야.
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아, 악마를 모았다. <laughs>
Frag out, hola, bitches.
씨발. 폭탄 던졌다.
Stockpile destroyed. Let's go.
오케이, 부셨다.
산으로 보시는 거구나.
음.
와, 내가 어그로 존나 끌었거든요 지금 진짜로?
아,
이건 이걸로 영화 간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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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amn, that was a shitload of polvo we just wrecked. Somebody's gonna be pissed.
자, 이제, 이제 나가면 되나?
This'll put El Emisario's nuts in a vice. He'll have to come out of hiding to deal with the fallout, and then he's ours.
헬기! 헬기, come on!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공격 공격 가능 헬기로 가는 중. 헬기 헬기 털어왔다 지금 하나.
Help me, help me, help me.
오케이 오케이 wait wait.
<laughs>
어, 근데 여기
Help, help. 야, 우나티드 온다, 우나티드. Help, help.
에에에에 헬기 부수는 중 헬기 부수는 중. 미사일 접근 중
Help.
어, 야, 야, 너 미사일 날라왔다.
미사일 접근 중. 아!
<laughs>
<laughs>
아!
씨발, 잠깐만 알아봤다.
아, 잘 가라.
야, 이걸 봤어, 내가. 와, 미사일 날라오는 거.
잘 가라.
어. 아니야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아, 저 전기가 뭔지 궁금했어. 전기. 부시는 건가? 아니면 발전소 끄는 건가, 그냥?
올라왔는데
여기 밑에 내리는 거 있지.
비활성화.
됐다. 너, 뭐야, 뭐야, 뭐야.
Out, see you in hell. Jenny's off.
<laughs>
아니 어떻게 살았어 형은?
나 위에 뛰었지, 바로.
올라갔어. 발전기 터졌어.
아니야, 누가 수류탄 던졌어. 아니야?
아 양진이 형. 에이.
발전기 터진 거 아니야?
아 형이 수류탄 던졌네.
아니야, 발전기 터진 거 같은데?
발전기가 터진 거야?
뭐야, 문짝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열렸잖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발전기 불났다니까, 아까 전에?
아, 그랬어?
어.
아, 그럼, 어, 나 올라갔지.
근데 승민이는 그 발전기 위로 올라갔잖아, 너는.
바로 도망갔지.
그니까, 그니까 쟤는 더 안 살아있고, 뒤에 <laughs> 얼쩡얼쩡거리는 쟤 죽은 거지, 혼자.
<laughs>
아니 내 담 넘어가려고 여기서 점프 점프 존나 하고 있는데 점프가 안 되냐.
아니, 승민이는 존나 빠르게 발전기로 올라가네.
바로 빨간 거 뜨자마자 그냥 바로 올라갔지. <laughs>
<laughs>
I got a target carrying submachine guns.
어, 두 명인데 여기 앞에 입구에.
Just spotted one with submachine guns.
그러니까.
좀 해봐, 나랑 같이 죽일 수 있냐? 내가 오른쪽에 쏠 테니까 네가 왼쪽에 쏠 수 있어?
We're at the location.
아, 가능.
Carzita's systems have any
하나,
사인 줘요.
identifying characteristics?
하나, 둘, 해도 줄게, 줄게.
Nothing we're one hundred percent on. You should have a few listening devices in your
네.
하나, 세 개, 셋 쏴.
loadout. Try bugging some of the areas where a lot of the V I Ps hang out.
하나, 둘, 셋.
One of them could give us the assistant's
컷.
오케이.
location. I'll call you when we hear something.
어, 방금 멋있었다.
And remember, the bugs won't be worth
자, 여기서 이제 스나로 한 마리 준영이 형 오면 또 아까 했던 그 전법.
아, 나 옆에 있어, 옆에 있어, 옆에 있어, 옆에. 보고 있어.
There's five.
여기 앞에 입구 두 명 있다.
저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문 닫혔다.
내가 왼쪽에 하나는 보이는데 오른쪽에가 안 보이긴 하거든?
오른쪽에 제가 잠깐만. 오른쪽에 봤다. 걸렸다.
뭐야, 누구야? 누구 걸렸어?
에이, 쬐다. 제가 걸렸어요.
어, 이러면 실패야.
Target eliminated.
오른쪽 컷.
에헤이.
이러면 실패야. 뭔 말인지
아,
걸리면 안 되지.
알겠지?
걸리면 실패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 양반아.
아, 다시 하면 되지 뭐. 바로 근처에서 시작할 텐데.
그러니까 우리가
I'm looking at a small group of tangos.
야, 드론, 드론으로
Drone is airborne.
드론으로, 그래.
날려가지고 이게 하나, 둘.
드론이 두,
아, 너무 멀어지면 또 꺼지네.
음, 꺼져, 꺼져.
어. 자, 일단 밖에 있는 애들 먼저 잡자. 좀 해봐.
어디 입구?
여기, 아니, 여기 지금 횡단, 여기 도로 걸어 다니는 애.
걷,
걸어 새끼 하나 있잖아.
어, 걔 일단 먼저 잡고.
걷는 새끼. 걷는 새끼는, 걷는 새끼는 내가 그냥 이렇게 탁.
피해주고
어, 아, 에?
피해주고.
어우, 씨, 조질 뻔했다. 어, 뭐야.
아, 씨, 지랄한다, 진짜, 이 씨발,
걸렸잖아.
아,
한 번에 잡아야 돼, 한 번에.
진짜.
아, aim, aim, aim 문제, aim 문제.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저, 저런 조무래기한테 걸려도 끝이야?
근데 일단 걸리면 끝이야.
아이씨.
도모짱 거기 자리 잡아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There's another one right there. I got a third tango.
일단, 외부에 이렇게 네 명.
얘네 둘이에다가 여기도 한 명 있을 거야. 형 가는 쪽으로.
Eyes on a small group of tangos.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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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쪽에 하나 있어.
걔 하나 잡아봐, 형.
내가?
어. 소리 없이 잡아야 돼.
나이스, 됐고.
저, 저봐, 얘 나랑 같이 잡자. 밖에 있는 애. 내가 벽에 있는 애 잡을 테니까 네가 도로에 있는 애 잡아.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컷.
That's one down.
나이스 컷. 형 잡았지?
자, 문 쪽으로 이동해. 아니, 문 쪽으로 이동. 근데 문 쪽으로 이동할 할 때, 잠깐.
아, 아, 잠깐만. 초소에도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초소, 초소 위치 확인할게요. 아, 초소 입구라서,
There's a third one.
초소 컷, 초소 컷, 초소 컷.
어, nice. 그럼, 저 초소 쪽으로 가서 아까처럼 그거 하는 거예요? 저 준영이 형 총 쏜 거 같은데?
어, 뒤쪽에, 뒤쪽에 하나 죽였어.
어.
어, 뭐야.
아!
아, 준영이 형.
아니, 죽였는데 왜, 왜 발각, 아니, 발각 안 되고 죽인 건데?
아이씨, 총, 총소리가 아까 나한테도 들렸거든.
나한테도
그래서
아, 소음, 아, 소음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게?
들렸어. <laughs>
그치. 아니, 누가 이 암살을
형,
아.
하는, 누가 대테러, 대테러를 하는데, 씨, 쏘기도 안 끼고 가가지고 그냥 따다다다당 쏘고 있나.
아니야.
아니, 내가 날 못 발견했거든. 뭐, 뭐, 머리, 머리 근지적근지적 하고 있더라고.
아니 근데 형 소음기 안 끼고 있어? 나가자 좀 해봐. 형 나가자.
Keep it quiet. We get caught, our days as peeping toms are over.
어떻게 나가? 아까 그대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못 나갔거든?
Tú, haré lo que quiera.
어, 녹화 뭐야? 어 여기 뭐야?
어.
여기 여기 뭐야?
왜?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뭐 이상한 짓 하고 있어 얘네.
Sure thing, Papacito.
어?
여기 뭐 이상한 짓 하고 있어 얘네.
맞아, 맞아.
You've been a bad boy.
그래서 뭐 얘기하고 있다.
Estás que te como.
뭐 야한 야한 짓 하고 있는데?
아주 못됐었지.
I bet no one knows how bad you've been, malísimo.
어, 뭐야?
Te voy a castigar. You need to be punished. <laughs>
어, 어떻게 들어가지?
문을 못 열게 돼 있는데?
Oh, yo, travieso que eres. You're nasty, aren't you?
어떻게 들어가 줄게?
Tell me
그러니까. 어 여기 뭐 있, 여기 보이네 여기.
something big.
보이는데 다 안 보여요.
정치인 몰카를 찍으래.
Do.
어?
몰카를 찍으래 몰카.
아, 그럼 드론으로 찍어야 되나 보네.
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Drone going up.
오이! 어떻게 찍어?
오호호. 드론 날려서 그냥 옆에 숨어서 보면 돼.
You, you stole
녹화 키는 없어?
이야, 야, 이거 이거 이러면 되나? 이래도 되나 이거?
이야, 아주, 아주 안 좋은 취미를 가지고 있네, 이 누나.
어.
예.
아, 몸매 좀 보고 싶은데 더 접근이 안 되네.
<laughs>
Guapo. What do you want?